네 아래 사람 했기 때문에 분명히 자연에는 분명히 삼 대 원칙이 있거든요. 마음 에너지를 거쳐야지만 네 영혼에 지금 지식이 들어오게끔 돼 있어. 근데 아직 마음 에너지를 안 거쳤네. 근데 나는 들은 건 엄청나게 많아. 본 거는 엄청나게 많은데 공부를 한 거 양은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 많은데 네가 마음 에너지를 거쳤냐라고 정확히 물어봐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 제가 법을 갖다 삼 년을 공부했거든요. 삼 년을 공부했는데 사람을 대할 때 그게 잘 안 돼요. 왜 안 되냐면은 마음 에너지를 안 거쳤거든요. 강의는 열심히 들었는데 내가 내 영혼에 장착된 게 없어. 근데 들을 때는 이해되고 다 아는 것 같아. 왜? 이해되게끔 설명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 맞는 것 같은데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는데 들으면서도 계산이 또 들어가. 왜? 지식인들이거든. 아, 이거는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 이거는 맞는데 이렇게 하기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럼 지식인들이 뭐 하고 있냐면 지금 잣대가 싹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근데 그 가정 방문했을 때 부모가 엄마가 하는 거 보니까 에이 이거 젊은 사람이 못 됐네. 자식이 그렇게 대한 벌써 잣대 들어갔잖아요. 잣대 들어갔으면요. 나는 그걸 지금 환경을 지금 깨끗하게 흡수하라고 그 환경이 지금 하나님 만들어놨는데 내가 어떻게 했냐면 마음 에너지를 움직이지 못하게 내가 지금 계산이 딱 들어간 거야. 계산이 딱 들어가는 순간 나는 분명히 보고 들은 거는 맞는데 어디까지 내 육신에 머물다가 소멸되고 없는 거예요. 그럼 그런 환경을 자연을 자꾸 만들어줘가지고 네가 삼 년을 환경을 접하든 아니면 십 년을 접하든 아니면 백 년을 접하든 니는 한 뜸도 내공이 찬 게 없다. 왜? 네 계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마음 에너지가 작동을 안 해가지고 보고 들은 지식 비물질 에너지를 갖다가 네 영혼에 장착을 안 했던 거예요. 이건 우리가 법문 듣는 원리하고 내 어떤 사람의 말을 듣는 거 환경을 흡수하는 거하고 원리하고 똑같거든요. 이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환경 속에서 인연을 보내놓고 뭔가 세팅을 딱 해놓고요. 엄청난 지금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지금 해놓은 거거든. 뭐 공부하라고. 공부 재료 거기 다 있다. 네가 공부할 것은 그 환경 속에 다 있으니까 저걸 네가 어떻게 깨끗하게 계산 넣지 말고 신 넣지 말고 깨끗하게 받아들이면 마음 에너지가 스스로 작동해가지고 다 분별해가지고 옳고 그름을 다 정리해가지고 자연에 한번 보냈다가 전부 다 네 영혼에 장착되게끔 만들어요. 그럼 걸러주는 필터가 뭐냐면 마음 에너지라. 근데 마음 에너지를 안 거치는 건요, 정확하게 바르게 분별한 게 아니거든요. 내가 어떤 사람을 대하고 어떤 사람을 말 한마디 하는데 내가 계산이 들어가고 욕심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계산이 들어가고 욕심이 들어가면요, 지혜는 안 나오게끔 돼 있어요. 그럼 지혜는 어디서 나오냐면 마음 에너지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왜? 우리가 공부하면서 받아들이면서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이렇게 스스로 알아서 처리했잖아요. 그럼 나중에 나올 때도 옳게 바르게 분별해가지고 스스로 그 사람한테 말 한마디 해줄 수 있고 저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저걸 갖다 소화 처리할 수 있는 힘도 그때 나오는 거거든.
근데 전부 다 똑똑한 지식인들이잖아요. 지식이다 보니까 내 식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분명히 저서 법문을 듣고 왔어요. 그 법문 들어왔는데 그게 환경을 대할 때 적용이 되느냐 안 돼요. 왜? 들을 때는 이해되지만 내가 맨날 이어폰 꽂고 법문 들으면서 사람을 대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죠? 법문 들을 때가 있고 법문을 놓고 내가 사람을 대하고 환경을 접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그 실력이 나와야 되는데 이때 어떤 실력이 나오냐면 내 영혼의 질량이 나오는 거예요. 이때 바로 내공의 힘이 나오는 거거든.
네.
근데 내공의 힘, 지혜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안 열리는 거야. 왜? 내 영혼에 장착이 안 됐거든. 그 지식 에너지가 내 영혼에 장착이 안 됐기 때문에 내 게 아니다. 그냥 들을 때는 네가 알고 이해됐을 때 아직 네 걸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환경을 대하고 사람을 대할 때 그 실력이 안 나오고 나도 모르게 옛날 버릇 습관이 정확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꾸 식을 대고 있어. 그 대고 난 뒤에 뭐라 하냐면, 아, 나는 법을 공부할 사람이 이러면 안 되지. 다시 마음을 다 잡아가지고 다시 법문을 듣고 있어요.
네.
어, 법문 또 들었는데 또 식이 들어갔어.
네.
그죠? 또 계산이 들어갔어. 또 상대한테 뭐 좀 짜증을 냈네. 상대한테 화를 냈네. 그럼 그때부터 법은 안 들어와요. 예, 법을 내가 삼 년을 듣더라도 내 식이 들어가고 내 잣대가 들어갔으면요, 그때 그거 다 빼야 돼. 다 빼고 나면 내 영혼에 장착된 게 있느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강의를 들어서 들어서 이해는 했을 때 내 께로 안 만들었기 때문에 상대한테 말과 행동을 할 때는 절대 그렇게 안 나오게 됐어요. 나중에 하고 난 뒤에 나중에 깨우치는 거야. 아, 그랬지. 아, 그렇지. 다시 강의 들어봐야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 그래서 마음 에너지라는 놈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놈이 스스로 작동해가지고 옳고 그름도 분별하고 필요한 것도 다 이렇게 내 영혼에 장착을 시켜주고 지혜도 스스로 나오게 만드는 게 이 바로 마음 에너지거든. 그러면 지금 나한테 삼 년이라는 환경을 갖다 내 그 환경에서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절대 계산 넣으면 안 돼. 저 엄마가 왜 저러지? 자가 왜 저러지? 저 아빠가 부부가 왜 저러지? 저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요, 내 마음 에너지가 절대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나는 그 환경을 갖다 깨끗하게 흡수한 게 아니에요. 내 식을 갖다 댄 거지. 식을 갖다 댔기 때문에 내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환경을 지금 맞이한 거거든요. 음. 삼 년 그렇게 깨끗하게 내 마장이 맞다면요, 삼 년이 지나면 내가 의견을 낼 수 있는 게 정확하게 나와요. 그때 내 마음대로 의견을 낼 수 있고 어느 정도 상대한테 한마디 내가 말도 해줄 수 있는 그 힘이 나오는 거지. 그게 바로 삼 년 공부라. 옛날에 그 어른들이 수천년 했던 말 있잖아요. 시집가면 벙어리 삼 년, 기머리 삼 년. 육 년까지 하기는 좀 그러니까 한 기본 한 삼 년 정도만 하면요, 나는 완전히 생활도인이 되는 거죠. 모든 걸 다 처리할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진다. 왜? 내공이 찼거든요. 이게 우리가 말하는 내공이라. 외공이라는 것은 상대한테 어떤 무력으로 힘을 쓰고 내가 강압적으로 할 수 있는 이때 무력적인 힘을 말하지만, 내공이라는 것은 내 영혼의 내면을 갖춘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강의를 열심히 듣고 있으면 전부 다 내 내공이 찬 걸 뭔가 착각을 하고 있는데, 내 내공이 찬 게 아니고 네가 알고 있다.
근데 밖에서 사람을 대할 때 실전 공부에서는 절대 그렇게 안 나오게 돼 있다. 왜? 네게 아니거든. 겉에서 맴돌다가 다 소멸한 거야. 뇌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거지 절대 내가 바뀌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있는 내 영혼이 내 자신이거든요. 그럼 내 자신이 힘을 쓰려면 내 영혼이 먹어야 될 지식을 먹어야 되는데 내가 책 한 권 읽고 강의 한번 들었다 해가지고 또 환경을 내가 흡수했다 해가지고 이게 내공이 차느냐? 안 차요. 왜? 계산이 들어가고 식이 들어갔거든. 그래서 이 정법을 공부하는 분들도요, 무식한 사람은 공부를 엄청나게 잘하는데 똑똑한 지식인들 있잖아요. 공부하기가 제일 힘들어요. 왜? 나도 모르게 잣대가 들어가거든. 지금 멘토한테 공부하는 분도 제일 어려운 분이 어떤 분이냐면 지식인들. 어, 지식인들은요, 나도 모르게, 아, 이거는 말씀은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좀 이렇지 않냐고. 이 말씀은 맞는 건데, 그런데, 그래도 먹고 살아야 되지 않냐고. 말씀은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내 생활이 뭐죠? 생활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말은 분명히 맞다 그래. 맞는데 정확히 맞거든. 이해되거든. 이해되는데 생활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그런데라고 정확히 들어가. 이게 바로 잣대거든요. 깨끗하게 받아들이면요, 자연이 스스로 다 운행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 어려움과 내 형편도 다 같이 풀리게 돼 있어요. 네가 그 자리에 절대 오랫동안 머물도록 안 놔두죠. 정확하게 환경 이동하게 되는데 가만히 뇌를 한번 짚어보면 내가 환경 이동 안 할 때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나도 모르게 그런데라고 잣대가 정확하게 들어간 거예요. 그럼 법도 내가 깨끗하게 받아들이냐? 아니라는 거죠. 내가 법을 가지고 놀았다. 지식인들은 법을 가지고 놀죠. 이렇게. 법은 가지고 노는 게 아니고 깨끗하게 흡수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 깨끗하게 받아들였냐면 안 받아들이면 마음의 에너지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네 내공의 질량이 절대로 안 찬다. 그래서 내가 자꾸 계산 넣지 말고 잣대 대지 말고 그냥 깨끗하게 받아 먹으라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죠. 그럼 법을 공부하는 원리나 밖에 사회 활동하면서 사람을 대하고 환경을 맞이할 때 깨끗하게 흡수하는 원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거 다르고 저게 다른 게 아니거든요. 그죠? 내가 삼 년을 공부했으면 내가 삼 년을 공부한 만큼 법의 에너지 질량이 차야죠. 그 에너지 질량 가지고는요, 세상에 못할 일이 하나도 없어요. 음, 그래서 공부하는 마음으로 접근하는데, 아, 내가 공부하는 마음으로 환경 접근했거든요. 내가 지금 벌써 한 사, 오 년 됐는데, 사, 오 년 됐는데 내가 벌써 이동을 안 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공부 안 했지 않냐. 강의를 들었다 그러면 내 일을 하더라도 공부는 해서 아직 만진 게 없지 않냐. 아니, 공부 분명히 했거든요. 또 우겨요. 강의를 들으면 이게 공부인 줄 아는 거지. 그건 강의를 듣는 것은 공, 공부를 한다는 것은 뭐냐면, 저걸 깨끗하게 네가 잣대 안 대고 그냥 깨끗하게 이 법이 너무 좋아가지고 깨끗하게 흡수하고 받아들였을 때 그때 내 영혼의 마음 에너지를 거쳐서 정확하게 네 영혼에 장착이 되는 거지. 이때 내공이 만들어지는 거예요.